1인 지식 전문가로 평생 직업 만드는 1인 지식 TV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알람 구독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동참하면서 나의 어떤 저서 책 쓰기도 하면서 그걸 토대로 해서 명강사 되고 매스컴 활동하고 더 나아가서 이걸 토대로 해서 1인 브랜드, 1인 기업 만들고 평생 직업까지 만들어서 노후에 100세 시대에 자녀들에게 의존하지 않고 자유경제를 실현하는 단골 시청자 많이 많이 모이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기업가 개인의 성공을 돕는 슈퍼 성공 멘토 박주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나바시 5분 시리즈를 마련을 했습니다. 나바시 5분, 나를 바꾸는 시간 5분입니다. 자, 나를 바꾸는 데는 5분이면 충분합니다. 자, 앞으로 정말 변화가 필요하지 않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과거에 일신 오일신 매일매일 나를 변화시켜라 라고 하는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자, 기업뿐만이 아니고 개인도 성장 발전하려고 하면 변화 혁신은 정말 실천 또 실천해야 될 그런 중요한 테마입니다. 자, 이런 제가 제시하는 이런 변화 테마를 가지고 내가 바꿔야 되겠다라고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 나바시 시리즈를 지속적으로 시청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속적으로 정보를 받아보시려고 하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이 강의 마지막까지 꼭 한번 들어보시고 아, 이 내용 좋다라고 하면 주변의 친구, 동료, 친척들, 이웃들에게 공유 눌러서 시청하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바시 5분 시리즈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자, 자신감을 기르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 자, 자신감을 기르는 것은 성공을 위해서도 필요하고 뭔가 내가 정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도 자신감이 필요합니다. 나는 이거 반드시 할 수 있어 라고 하는 이런 자신감이 우선 첫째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자, 이런 내용 세부적으로 그러면 네 가지가 무엇일까요? 자, 첫 번째부터 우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부분은 먼저 자신감을 잃어버린 원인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 자신감을 잃었을까라고 하는 그런 원인을 찾는 겁니다. 이 원인 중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과거에 어떤 일을 했더니 누구로부터 핀잔을 받았다든지 뭐 예를 들면 뭐 시험을 쳤는데 뭐 낙방을 했다든지 이런 뭔가 내가 자신감이 없어진 그런 원인들이 사람마다 다 다르게 존재할 겁니다. 그거를 먼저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왜 자신감을 잃었을까라고 하는 걸 분석해서 그 원인을 찾을 때 이 원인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방법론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부분, 두 번째 자신감을 기르는 네 가지 방법 중에 두 번째는 잘할 수 있는 분야에서부터 자신감을 쌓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잘하는 부분이 있다 라고 하면 그 일을 계속 반복을 하면서 자신감이 쌓이도록 훈련하는 게 필요합니다. 자, 세 번째 자신감을 기르는 네 가지 방법 중에서 세 번째 부분은 뭐냐면 자신감을 잃으면 나에게 미치는 악영향에 대한 그 답을 찾아보는 게 필요합니다. 야, 자신감을 잃었을 때 나에게 어떤 피해가 오는지, 또 나에게 어떤 손실이 오는지, 또 나에게 어떤 기회 상실이 오는지 그 악영향을 찾아서 그 악영향을 해결하는 답을 찾는 것, 이게 자신감을 회복하는 길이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마지막 네 번째는 새로운 기획이나 목표는 작은 일부터 시작해라 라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뭔가 새롭게 시작하는 일, 새롭게 시작하는 계획, 목표 이런 걸 수행할 때 너무 큰 일부터, 자신감이 없는데 너무 큰 일부터 하다 보면 정말 용두사미, 작심삼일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이런 작은 일부터 시작하는 것, 반드시 끝까지 갈 수 있는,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작은 일부터 계획하고 목표를 정하는 게 중요하다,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오늘은 성공하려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또 성공하기 위해서 자신감을 기르는 게 매우 중요한데 그 방법 네 가지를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이 네 가지를 요약해서 설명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미 설명을 드렸으니까 또 자신감을 기르는 네 가지 방법, 뭔가 5분 테마이기 때문에 길게 하지 않겠습니다. 첫 번째, 제목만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자신감을 기를 네 가지 방법 중에 첫 번째, 먼저 자신감을 잃어버린 원인을 찾아라. 두 번째는 잘할 수 있는 분야에서부터 자신감을 회복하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라. 세 번째는 자신감을 잃으면 나에게 미치는 그 악영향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을 찾고 그 악영향을 버리는 그런 답을 찾아라. 네 번째는 새로운 계획이나 목표를 세울 때 정말 작은 일부터 시작하는 그런 습관을 길러봐라. 이렇게 하면 정말 자신감을 기르는 그런 자신감이 어떻게 보면 생기는 그런 기회를 맞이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 정말 자신감을 기르는 네 가지 방법에 대해서 쭉 설명을 드렸는데, 여러분이 이 방송을 들으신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거 실천하셔야 되겠다라고 하는 제가 제안을 드립니다. 자신감 증진 문구를 만드십시오. 여러분에게 필요한 자신감 문구를 길지 않아도 좋습니다. 뭐 나는 I can do it 할 수 있다. I can do it 할 수 있다. 나는 자신 있다. 자신 있다. 무엇이든 할 수 있다. 뭐 예를 들면 그런 문구를 만들어서 매일매일 이것을 내 머릿속에 주입시키는 이런 훈련을 하시면 자신감이 생깁니다. 자, 그래서 매일매일 자신 있다, 자신 있다 라고 외쳐보십시오. 하루에도 수백 번도 좋습니다. 매일매일 순간순간 자신 있다, 자신 있다 이렇게 외치시면 나도 모르게 자신감이 생기는 그런 부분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